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최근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과 폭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자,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났고요. 그 영향에 코인 시장도 중요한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오히려 더 밀린다면은, 자, 이 8월달, 이 8월까지는 싸게 잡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역발상이 필요한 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해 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지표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보는 지표 중에 하나로 시장이 폭락장이 나올 때 그리고 하락장이었을 때 참으로 저점을 찍는 지표로 상당히 유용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VIX라는 공포지수 지표인데요. 자, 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시장과는 정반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상승장일 때는 이 VIX 지표가 하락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을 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VIX 지수가 지금 상당히 급등이 나왔을 때는 뭐다, 저는 이 기준을 보고 저점을 찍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대한 기준은 지금 여러분들 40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제가 언급했듯이 상승장일 때는 이 공포 지수가 하락을 하고 하락장일 때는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 기준을 보는 게 40이고요. 자, 40을 넘어갔을 때에는 보통 40을 넘어가고 이 한 달 이후에 보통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도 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돌발적인 악재로 폭락이 나올 경우 또는 지속적인 하락장이 이어질 경우에 바로 이 40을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이 폭락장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40을 넘어 오히려 60까지 넘어섰었죠. 자, 보통 40을 넘어서면은 한 달 이후에 시장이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패턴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 8월 이후에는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본격적으로 이 9월부터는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사례를 보게 된다면은 2008년도 자, 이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2010년, 그리고 2011년, 2015년, 그리고 2018년, 자, 그리고 언제냐? 바로 최근에 이 코로나. 자, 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도 40을 넘어서고 여러분들 한 달 이후에 어떻게 됐다? 본격적인 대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역시나 지금 그런 40이 넘는 흐름이 나왔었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8월 한 달 동안에는 뭐다? 이제 조금 재미없는 이런 지루한 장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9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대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뭐다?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큰 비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다? 항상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 원칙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것은 가슴속 깊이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9월 달에 지금 뭐가 있어요? 자, 이 트럼프 재선에 대한 기대감, 코인에 대한 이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고요. 또 금리 인하가 여러분들 지금 예정이 되어 있죠. 자, 지표들도 그렇고 여러분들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라고 본다라면은 지금부터 관심 있는 코인 여러분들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서는 전저점을 이탈을 하면서 지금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러다 보니까는 투매 현상이 나타나면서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장대 음봉이 만들어졌습니다. 더군다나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폭락이 나오고 난 다음 곧바로 반등에 성공하면서 지금 반등이 세게 나와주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서는 반등이 그렇게 세게 나오지는 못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현재 매수보다는 이 매도세가 아직까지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낙폭이 좀 과했는데 빠르게 지금 이 400만원 선을 회복을 해야지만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오히려 반등은 짧게 나오고 하락폭은 더욱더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더리움은 빨리 바로 이 400만원을 빠른 시일 내에 회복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 되겠다, 포인트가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더리움은 그동안 고점을 계속 돌파하지 못하다 보니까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 저점은 수평을 이루면서 지금 이 삼각형 패턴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죠. 삼각형 패턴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진짜 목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강조를 해드렸는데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 보니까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힘이 강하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기보다는 아래로 하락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크다라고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위로 못 올라가느냐, 그거는 아니다. 다만 확률적으로 밑으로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크다. 한 6대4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반대로 이런 역삼각형 패턴 같은 경우에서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밑으로 빠지기보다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
그건 역시 한 6대4 정도 된다. 다만 확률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이란 건 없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서 어떻게 됐다? 결국에는 이 지지선이 무너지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밀리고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서는 지금 주봉을 보시게 되면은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아직 추세는 살아있어요. 다만 여기에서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 하락이 나올 수 있다? 300만원 구간까지는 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 좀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빠르게 400만원 선을 회복을 해 주어야지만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등으로 이 550만원 선을 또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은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이 이더리움 어설프게 현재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기에는 조금 좀 애매한 구간이다. 그리고 당연히 매수하는 타이밍도 그렇겠죠. 못해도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이 400만원 선 여기에 대한 부분이 안착하는 것까지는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여기에서 뭐 추가 매수를 하든 아니면은 신규 매수를 하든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겠고, 추가 매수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봉상 저점이 올라가고 지지를 받았었던 구간, 그게 약 300만원 구간이기 때문에 이 300만원 구간까지는 왔을 때 못해도 여러분들 이때까지는 지켜보다가 충분히 지지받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걸 확인하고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지, 여러분들 지금 어설프게 하면은 오히려 비중은 이 가격 단가는 낮출 수 있겠지만은 오히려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 큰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9월 달에 상당히 긍정적인 이 호재가 기다리고 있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리스크는 최소화시키면서 평균 단가는 낮춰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좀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서는 이 삼각형 패턴, 즉 400만원이 회복할 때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겠고, 아니면 아싸리 확실하게 조금 싸게 잡을 수 있는 구간을 여러분들 제대로 파악을 하셔야 된다. 어설프게 매매하다가는 여러분들 큰 낭패를 또 한번 당할 수 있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이 삼각형 패턴까지 다시 한번 회복을 보인다면은 550만원까지도 상승폭을 열어둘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400만원 회복하느냐 아니면 못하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핵심 중에 핵심인 만큼 400만원, 그 밑으로는 300만원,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거예요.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상세한 가격대라던가 추가 매수 구간이라던가 이런 부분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 제가 이 자료집에 하나 빠짐없이 상세히 모두 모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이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추가 매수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지금 여러분들 하나 빠짐없이 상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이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일 상승할 수 있는 급등 코인 제가 오전 중으로 직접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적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자, 위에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일 오전 8시 30분에서 9시 30분, 그리고 오후 11시에서 12시, 자, 이렇게 오전과 오후 각각 한 번씩 매일 두 번씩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급등한 코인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지금까지 지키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압축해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된다라면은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원칙이 무엇이냐, 역배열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5일선, 21선, 60일선까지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이거를 우리는 정배열이라고 하죠. 자, 정배열로 전환에 성공하는 종목, 그 중에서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음봉, 여러분들 거래량 같은 경우에서는 양봉일 때 상승할 때 거래량 들어왔는데 조정 나왔을 때 음봉일 때 거래량이 상당히 미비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속임수 음봉이라고 하고, 이것을 보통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나타나는 그런 패턴인데요. 보통 이런 속임수 음봉 나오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넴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바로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과대 낙폭에 대한 되돌림, 반등 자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 꾸준히 참으로 먹을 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속임수 음봉, 눌림목 자리 이런 종목들 정배열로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만 저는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꾸준하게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소름 돋을 정도로 날카로운 분석으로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짚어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이분처럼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문자 오셨던 분들에게 하루에 두 번씩 무료로 급등 코인 아침 저녁으로 모두 다 하나 빠짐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시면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